오늘은 벤츠 딜러사 중에서 한 군데 딜러사 재고 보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며 다른 딜러사의 재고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채널의 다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역대급으로 재고가 많은 상황이고 공개할 수 있는 재고는 제한적이지만 지금 보시는 재고 리스트보다 훨씬 많은 재고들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번 달 정규 입학 물량까지 들어오면 재고는 더 많아질 테니 추가 할인 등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캐피탈 위주로만 프로모션을 주고 있어서 이번 달 공식 프로모션 나오는 상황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수입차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딜러는 따로 있습니다. 판매량이 많은 딜러일수록 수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수당으로 높은 할인을 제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매장에서 근무하는 딜러라고 해도 할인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저희는 똑같은 딜러사라고 해도 판매량 많고 할인 많이 해주신 딜러분들에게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믿고 문의하시면 됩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 금액을 이야기한 영상들이 많은데요. 막상 전화해서 문의해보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할인 금액은 현재 재고량과 재고에 붙어있는 추가 할인에 따라서 그리고 고객 구매하는 방법에 따라서도 천차만별인데 유튜브에서는 아무것도 고려되지 않은 채 떠드는 할인이 제대로 된 할인일 리가 없습니다. 저희에게 문의오는 고객님들은 계약률이 높습니다. 저희는 온라인상 과장된 할인이 아니라 실제 적용 가능한 할인인 만큼 다른 곳과 분명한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문의 주시면 최대 할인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해야 하는지 헷갈리실 텐데요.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딜러사들은 매달 조건이 바뀌고 보유하고 있는 재고에 따라서 할인 금액을 다르게 합니다. 예를 들어 딜러사가 A란 차종은 재고가 많고 B란 차종은 재고가 없다면 A란 차종에 할인을 더 많이 몰아주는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즉 딜러사마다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다르고 저렴한 차종이 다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문제는 재고량이 실시간으로 변동되고 그에 따른 조건이 매번 바뀌기 때문에 알아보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일을 대신해 드린 겁니다. 캐피탈을 이용하신다면 할부, 리스, 렌트는 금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높은 할인을 준다고 꼬셔서 금리가 비싼 곳으로 유도하는 경우도 많으니 주의하시고요. 특히나 리스, 렌트 같은 경우 신차 영업사원에게 그냥 맡기신 경우도 많은데요. 문제는 대부분의 신차 영업사원들은 직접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제휴된 캐피탈 중에서만 선택해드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게 리스, 렌트는 반드시 전문가에게 맡기셔야 캐피탈 중에서 금리 저렴한 곳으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